마비노기 모바일 무과금으로 시작합니다. 데이안 서버 선택했고 클래스는 전사, 궁수, 마법사, 힐러, 음유시인 있네요. 왠지 마법사가 땡기네요. 닥치고 역해 시작. 커스터마이징 우리 딸내미 생각하며 만들었고요. 비슷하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. 이런 알피지류 개돼지라면 튜토리얼 따윈 필요 없습니다. 스킵충이라 다 스킵. 자동이동 가능하고요. 가만보니 룩달질을 해야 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미친 닭이 저를 때리네요. 귀엽습니다. 자동전투 모드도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류 게임은 더빙도 한몫하는데 개발비 천억이라 들었는데 엔피씨들 더빙도 부족한 듯합니다. 근데 게임을 할수록 점점 졸리는 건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. 요새 회사 일이 피곤한가. 도파민 좀 채우겠습니다. 리니지M 신서버 기사 칠십 기념 뽑기. 먼저 명코 대박 터져서 오십만 뜨면 좋겠네요. 대박 터졌습니다. 이번엔 칠십사 료 뽑기팩 영웅 마법인형 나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뭐 나왔을까요? 영웅 스킬팩까지 득했습니다. 마검사에서 떴으면 좋았을 텐데 기사 캐릭에서 떠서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무과금으로 첫 일형 스캐릭이 생겼습니다. 오늘도 스펙업 좋았습니다. 다시 마비노기 하러 갈게요. 언제까지 할지 몰라 그냥 일 인 길드 만들었고 빙결술사로 전직까지 완료했습니다. 마비노기 모바일은 무과금으로 충분히 진행 가능하고 자기만족 룩달질 비엠이라 의상에 현혹되지 말고 잘 참으셔야 지갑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왕 시작한 거 회사 다니면서 만렙까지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무과금 형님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